김주혁의 현대시 백선 묶어 읽기, 이번 시간에는 유명한 천상병의 귀천이라는 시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천이라는 것은 하늘로 돌아간다. 그래서 그 죽음을 받아들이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어린 학생들을 대상으로 죽음을 얘기하는 것이 좀 경망스럽지 않나 하고 염려가 되긴 합니다. 그러나 그 죽음이라는 것은 죽음이 임박했을 때만 그것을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역으로 삶의 자세를 얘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은 죽음과 아주 멀리 있습니다. 그런데 미리 죽음을 생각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 그런 소리에 귀 기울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삶을 좀 더 의미 있게 살 수 있습니다. 천상병 시인은 죽음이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귀천, 천상병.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이 시는 해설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지극히 평범한 시어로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감동적이죠. 그 감동의 원천은 이 시인의 삶을 이해하면 더 그것이 짙어집니다. 시인 천상병은 간첩단 사건에 연루가 되어가지고 아주 심한 고문을 받고 옥고를 치르고 그래서 몸이 성치 않았어요. 그래서 그 정신적인 상처 때문에 평생을 그 술과 방랑으로 보냈던 그런 삶을 살다가 돌아가신 분입니다.
한동안 행려병자로 오인이 되어가지고 병원에 있었을 때 그 동료들이 천상병 시인이 이 세상을 떴다, 오랫동안 보이지 않으니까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유고 시집을 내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살아있었다. 이런 아주 웃지 못할 일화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불행하게 삶을 살았으면 이 세상에 대해서 원망, 분노 이런 게 있었을 것 같죠. 그런데 역으로 이 세상에서의 삶을 소풍이라고 한 것에 이 시에 감동이 있습니다. 소풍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제목이 귀천이니까 하늘로 돌아간다는 뜻이죠. 돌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하늘로부터 왔다는 것을 전제로 한 말입니다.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소풍을 가게 되지요. 소풍지에 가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재밌는 것도 구경하고 이렇게 하면 너무 즐거운 하루가 됩니다. 그러면 소풍이 즐거웠다고 계속 소풍지에서 살 수 있습니까? 아니죠. 소풍이 끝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으로 돌아가야 되지요. 그런 것처럼 이 시인은 우리가 원래 왔던 생명의 본향이 있으니까, 그것이 하늘로부터 왔으니까, 하늘에서 잠깐 이 세상에 소풍 온 것처럼 놀러 왔으니까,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의 소풍이 끝나면 하늘로 돌아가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풍이라는 말을 쓴 거고요. 또 하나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 객관적으로 누가 보기에는 그 주어진 환경만 놓고 볼 때는 천상병 시인은 그다지 즐겁지 않은 삶을 살았다고 보는 편이 옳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 그랬어요. 이 세상에서의 삶이 굉장히 괴롭고 슬프고 그랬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아. 이 세상에서의 삶은 그냥 재밌는 소풍이었어 라고 생각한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을 소풍이라고 한 것을 이해하면 이 시의 거의 대부분을 이해하는 거지요. 이 시는 각 연의 첫 행이 똑같은 내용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로 반복하면서 첫 번째 연에는 새벽빛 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잡고 간다고 했어요. 그 두 번째 연에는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그렇게 했지요. 이슬이나 노을은 공통점이 그것이 어떤 시기가 지나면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슬도 해가 비치면 증발이 되어가지고 흔적도 남지 않지요. 노을도 밤이 되면 그 흔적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나는 그냥 즐겁게 살았고 갈 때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그렇게 훌훌 가볍게 가겠다는 시인의 태도가 느껴집니다. 기슭에서 놀았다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이분이 어떤 세상의 중심에서 유복하게 살지는 않았다, 이런 것도 우리가 짐작하게 되고요. 마지막에 가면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가 썩 자신 있게 말하는 것 같진 않죠. 그래, 이제 생을 마감해야 될 시기가 오면서 내 삶이 어땠나 하고 생각해 보니까 그래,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즐거운 삶이었지 뭐, 한편의 드라마였지 뭐, 그래 행복했지 뭐, 이렇게 생각하려고 그래도 그렇게 그냥 얘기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도 스스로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가서 쉬었다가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 하고 말을 약하게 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여러 가지 징후로 봐서 실제로는 그렇게 아주 우리 객관적인 기준으로 보면 행복하게 살거나 유복하게 살거나 그렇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소풍이라고 얘기하는 시인의 목소리는 정말 감동적입니다. 예전에 어떤 영국 출신의 신경학과 교수였던 분이 이제 암에 걸려서 마지막으로 돌아가시기 전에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생에서 두렵지 않은 척할 수는 없다. 그럼에도 나를 지배하는 심정은 고마움에 가깝다. 나는 사랑했고 사랑받았다. 무엇보다도 이 아름다운 행성에서 나는 느끼는 존재였고 생각하는 동물로 살아왔음에 감사한다는 내용의 유언을 남기고 얼마 후에 세상을 뜨셨다고 합니다. 우리는 죽음이 멀리 있긴 하지만 죽음의 순간에 우리의 삶을 돌아봤을 때 어떤 말을 남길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하루의 하루의 삶이 좀 더 진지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김주혁이었습니다.